어? 민 거 같은데?
최종 점수 3대 2.
어? 설마! 와! <laughs> 말도 안 돼, 이거를! <laughs> 근데 그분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인데, 근데 난 나이가 많아도 근데 반말 안 쓸 것 같아요.
3, 2, 1.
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처음 본 사람인데 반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아, 힐뱅이.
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처음 본 사람이 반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뭐야 이건 또.
공격력을
미친 아나 있다. 아, 저거 안 잡히네. 아, 아나 힐해주고 있네 계속 라인한테. 라인 계속 힐해주고 있네. 라나를 잡아야 되네. 아나를 잡을 게 아나네. 아나 어딨냐? 아나 저기 있다. 아나 잡아야 돼. 아나. 나이스. 그치, 아나. 아, 지금 궁 있을 거예요. 지금 무조건 있어 쟤. 힐 너무 많이 했어. 아, 미친. 박대기 맞았다. 3인궁? 근데?
화물을 확보했습니다.
아나 궁이 뭔가 강해지는 거예요. 넌 강해졌다. 분명 있어 쟤네.
훨씬 나아졌어요.
아, 총알이 없었어. 아유, 모르겠다. <laughs> 안돼, 목표 못 잡 죽었네 그래도. 아, 솔저 못 잡았네. 메르시 궁이 있나요? 없네.
통신 채널 복구.
거의 다 뚫었어, 거의 다 뚫었어.
화물이 멈췄다.
아, 저 솔저가 근데 아까부터 자리를 잘 잡는다. 아까부터 그 우리 쟤네 공격할 때도 그랬는데 자리를 잘 잡았네, 깔쌈하게.
아, 미친! 안 죽었어! <laughs> 망령! 안해, 안해, 안해. 우리 윈스턴 있나? 없다. 아, 짱나. 얘가 죽였어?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, 솔저 개짱나.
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.
잘 못 밀겠는데, 여기서? 잘 여기서 못 밀겠다. 여기 밀기 쉬운 곳인데. 저 솔저가 문제니까 솔저 잡. 아, 안 나가죠. 오케이. 솔저는 솔저 죽이러 하자. 어? 아. 아, 또 올겠네. 아, 좀 나 좀 봐줘! 아, 메르시 죽었어. 아, <laughs> 나한테 왜 세 번 얼었어, 개새끼야, 좀! 나 좀 내버려둬! 아이, 씨발, 정말. 아, 개고통이네. 메르시 세 번 얼었어. 아, 연속으로 세 번 얼었어. 아, 개짱나. 야, 시간 이제 얼마 없다. 마우스 잡아야지.
실험이 더 필요하겠.
잠깐 마우스 잡아야겠다. 잠깐만. 아, 근데 왜 이렇게 짱나네, 저거. 10초 남았어. 와, 미국 저 철벽인데, 완전. 뭐 이 새끼, 이거. 잘 도망간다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요. 피가 얼마 없어요. 아, 제발 저리 가. 아, 아,
발할라를 향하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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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<laughs> 아, 야, 시간 얼마 없다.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우리 끝까지 밀어야 돼. 그렇지. 저 메인이야, 저거.
막을 수 있어.
한번 빨리 밀자. 얘 또 여기 어떻게 올라갔냐, 얘 또 여기? 로켓 점프로 올라갔나? 확실히 내 솔저 견제하겠어. 솔저 지금 계속 위치 짜증나는 곳에 잡아갖고,
우릴 보호할 겁니다.
짜증나는 곳에 위치 잡고.
갑자기 뛰어들어서
어딨냐? 솔저 있다. 너 왜 따라오니? 아! 아깝다. 궁 다 돌았는데.
안돼. 저기 될라나? 아, 메이벽. 카운터 제대로 당했네. 부산 사람님 감사합니다. 케어 별로 없어요 이제. 또 솔저다. 어디냐 얘. 확실히 솔저 견제해야겠어.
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.
좋아. 얘 또 궁 쓰려고 그런다 쟤도. 나이스. 얘 또 여기 있네. 오! 솔저 궁 뺐는데 개이득이다. 샤비득. 와, 화물 달린다.
훨씬 나.
아직 메르시 궁 있을 거야 역시. 조합 뭐 바꾸나 보면서 혹시 바스틴 같은 거 나올 수 있으니까.
冻住，不许走。
귀엽다.
발할라를 향하여.
별로 안 죽었네? 아이고 궁 썼는데. 아, 느꼈어. 써 죽었겠다. 애들 너무 많다. 써 바로 죽었겠다. 우리 팀이 없어갖고. 1분 30초? 몇 시간 진짜 없다. 자리야 궁 있을 텐데 상대방. 메르시 궁 안 쓰고 바꿨나? 쓰고 바꾼 거지? 아유 또 죽었어. 죽었다. 궁 쓰고 죽었어야 되는데. 자꾸 궁을 못 누르고 죽는다. 안돼.
대교전 돌입.
남은 시간
60초. 오른쪽에 또 올라왔다고? 또 솔저 또 잘 잡았어? 이 자식 이거. 야 이거 진짜 엄청 거슬려. 와! 씨. 민다 민다 민다.
끝내주는
冻住，不许走。
라고 이건 최고의 성이라고 생각합니다.
미나요? 아, 궁, 아, 또 못 썼어. 방금 궁 돌았는데 썼는데 방금 전에. 아, 판정이 방금 반짝했잖아. 궁 다시 차는 모션이 나왔어.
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란.
아, 안됐다. 궁 쓰면은
남은 시간
궁씨가 쿨이 빨리 돌아. 아, 어? 민거 아니야?
종료.
민거 같은데요? 어? 민거 같은데?
최종 점수 3대 2.
어? 설마! 와! <laughs> 말도 안 돼, 이거를! <laughs> 야, 최고 플레이 나 아니냐? <laughs> 쟤네 존나 어이없겠다. <laughs> 사실 내가 이거 노린 건 아닌데, 추가 시간 노리려는 거야. 추가 시간 안 됐어. 그냥 밀렸어. 아니! 쟤네 저러면 뭐하냐, 우리가 이겼는데. 와! 이겼다! <laughs> 씨발.